아무 생각 없이 대출 갚으면 그거야말로 최강 호구짓입니다. 여러분, 대출은요, 최대한 안 갚아야 해요. 최대한 안 갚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 대출 지식을 쌓으세요. 머리를 굴려야 합니다. 그래서 대출을 최대한 덜 갚아야 하죠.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리죠. 들어는 봤지만 뭔지 모르는 재테크 상식, 그걸 쉽게 풀어드리는 김씨호랑입니다. 대출 받기 전엔 최소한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첫째, 대출 한도. 둘째, 대출 금리. 셋째, 대출 기간. 넷째, 대출 상환 방식. 먼저 대출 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죠. 쉽게 말해 대출 받을 수 있는 최고 금액이에요. A는 최대 오억 원까지 대출 받을 수 있고요. B는 최대 삼억 원까지 대출 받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 차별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당연히 차별해야죠. 돈을 빌려주는 은행 입장에서 상대방이 돈을 갚을 능력이 되는지 확인해야 하잖아요. 연봉이 천만 원인 사람에게 어느 누가 오억 원을 덜컥 빌려주겠어요. 상대방의 소득 수준, 즉 월급이나 연봉 수준을 보고 그에 적합한 액수의 돈을 빌려줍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대출을 많이 받고 싶다면 간단해요. 돈을 많이 벌면 됩니다. 둘째, 대출 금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리란 금, 즉 돈에 대한 리, 이자입니다. 돈을 빌리는 대신 갚아야 할 이자를 뜻하는 거죠. 자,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C라는 사람과 D라는 사람은 같은 직장 동기예요. 월급과 보너스 모두 같아서 연봉이 똑같죠. 그래서 똑같은 은행에서 똑같이 오억 원씩 대출받았습니다. 그런데 은행이 C에게 알려준 금리는 삼 점 삼 퍼센트고 D에게 알려준 금리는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어라? 무슨 일일까요? 사람 차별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차별하는 거예요. C의 신용등급은 사에서 오 등급이고 D의 신용등급은 일에서 이 등급입니다. C는 그동안 신용카드 결제 금액을 제때 지불하지 않았고 캐피탈 회사, 카드 회사에서 다른 대출을 이미 받았어요. 반면 D는 꼬박꼬박 신용카드 결제 금액을 지불했고 다른 금융기관에서 대출받은 게 하나도 없었죠. 여러분이 은행이라면 당연히 C보다 D가 믿음직스럽겠죠? 그러니 C에겐 금리를 높게 책정해 미리 돈을 많이 받아두는 겁니다. 혹시라도 C가 또다시 제때 대출을 안 갚을 수도 있으니까요. 셋째, 대출 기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많은 재테크 초보들이 바보짓을 하는데요. 잘 보세요. 먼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출을 빨리 다 갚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대출을 최대한 안 갚고 사는 게 좋을까요? 많은 재테크 초보들은 전자를 선택합니다. 빚쟁이가 되기 싫다는 둥, 부귀영화를 못 누려도 좋으니 빚 없이 다리 쭉 뻗고 자는 게 최고라는 둥. 재수없는 소리 하나 할게요. 여러분이 그렇게 사니까 가난한 겁니다. 그렇게 사니까 평생 돈에서 자유롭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이건 그냥 외우세요. 대출은 최대한 많이 받는다. 그리고 최대한 안 갚는다. 이게 흙수저 탈출하는 지름길입니다. 대출은요, 최대한 빨리 안 갚아야 돼요. 자, 예를 들어보죠. E라는 사람과 F라는 사람이 똑같이 일억 원을 대출받았습니다. 금리도 연이율 이 퍼센트고요. 그런데 대출 기간이 달라요. E는 삼십 년, F는 십 년. E는 무려 삼십 년 동안이나 빚을 지는 거고요. F는 십 년 동안만 빚 갚으면 됩니다. 누가 위너일까요? 당연히 네, E입니다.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 E는 삼십 년 동안 매달 삼십육만 구천육백십구 원씩 갚으면 됩니다. F는 십 년 동안 매달 구십이만 백삼십오 원씩 갚아야 하죠. F가 E보다 무려 세 배씩 매달 갚는 셈이에요. 십 년 후에 F가 대출을 다 갚았다 쳐보죠. 그럼 뭐가 달라지죠? F의 인생이 달라지나요? 대출 다 갚았다는 사실 말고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오히려 그동안 E보다 세 배 많게 갚느라 고생했죠. 그런데 달라지는 게 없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것 하나, 왜 E는 삼십 년 동안 천천히 대출을 갚으려고 할까요? 네, 인플레이션, 화폐가치 하락 효과를 노린 겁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에 삼십육만 구천육백십구 원과 이천사십 년 오월에 삼십육만 구천육백십구 원은 같은 느낌일까요? 표면적으로는 삼십 년 동안 매달 똑같은 액수로 대출을 갚는 거지만 실제로는 화폐 가치 하락 때문에 부담이 점점 줄어듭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천만 원 갖고 있었으면 좋은 아파트 하나 장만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지금 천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가 있어요? 이게 인플레이션 효과, 즉 화폐 가치 하락 효과입니다. 여러분은 이걸 반드시 아셔야 해요. 다시 강조하겠습니다. 대출은 최대한 많이 받는 겁니다. 그리고 최대한 안 갚는 겁니다.